반갑다. 밥 먹었냐? 오후 네 시니까 먹었겠네. <laughs> 너희들이 내 영상을 한 삼 개월 또는 한 반년 듣는 게 좋다. 왜 그러냐면 난 너희들이 내 영상을 왜 그렇게 봐야 하냐면 벗어나기 위한 거야. 어디에서? 너희의 현재에서. 난 너희에게 동쪽으로 가라, 서쪽으로 가라, 남쪽으로 가라, 북쪽으로 가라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야. 내 영상은 가만히 들여다보면 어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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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말한 것 같지만 사실 그게 아니야. 현재 여기에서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가지란 거야. 내가 여기가 답이 아닌 것 같으니까 한번 어딘가로 가보자. 그 가는 힘을, 그 힘을 얻어야지. 거기 가서도 여기도 좀 이상하다 싶으면 또 다시 다른 곳으로. 인생이든 연애든 결혼생활이든 알겠느냐? 움직일 수 있는 힘을 주는 게 내 목적이라고. 자, 기쁨의 눈물, 재회의 눈물. 그 사람과 연인이 되기까지 힘겨운 시간이 상기되기에 다시 그게 떠올랐기에 그런 눈물이 나온다. 기쁨의 눈물, 재회의 눈물. 아무런 노력이 없이 이루어진 관계, 이루어진 연애, 만남, 연인 사이란 것이지. 어. 아무런 노력 없이 이루어진 연애는 오래가지 못한다. 그 이유는 서로가 연인이 되기 위해서 노력한 것이 없기에 아무런 미련이 없다. 얘들아, 지구가 망해도 이 세상이 아무리 디지털 첨단을 달려도 사랑은 아날로그야. 사랑은 아날로그야. 사람들은 나, 나한테 시대에 너무 뒤떨어졌다고 그렇게 말을 해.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사랑은 아날로그다. 아날로그라는 것은 느린 거야. 빠른 게 아니야. 남녀 간의 관계는 다 그 맥락이 필요해. 난 그걸 사랑의 맥락이라고 하거든. 사랑의 맥락. 더뎌. 둘만의, 둘이 하나가 되기까지의 그 시간, 기쁨, 눈물, 애절함, 간절함, 그리움, 그런 것들이 축적되어 있지 않고 그냥 하루만에 사귀자. 그게 얼마나 가겠냐. 그 사랑을 지키고 싶은 또는 지켜, 지킬 수 있는 그 힘이 있겠느냐. 그 사랑을 지킬 수 있는 힘은 둘의 맥락이 있어야 돼. 그거 없이 뭔 장난으로 씨 춤추다가 여행, 여행지 가가지고 어? 하룻밤 one night 섹스 해서 생긴 사랑, 거기에 큰 의미를 부여잡고 그게 지켜지겠다고 생각하느냐? 어? 뭐 맞아.